지난 토요일 미 전역 약 이천육백 곳에서 칠백만 명이 참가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비판하는 No Kings 시위가 열렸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헛수고라며 나는 여전히 왕이 아닌 대통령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셧다운 이십 일째입니다. 백악관은 이번 주 안에 사태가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며 만약 그렇지 못할 경우 트럼프 행정부가 민주당에 대한 압박 수위를 한층 더 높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트럼프 대통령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회담 당시 러시아의 요구를 수용하라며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고성과 거친 욕설을 쏟아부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실이 아니라고 일축했습니다. 워싱턴주 교정국에서 탈주한 혐의를 받아 수배 중이던 사십 대 한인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체포 당시 그는 혐의를 피하기 위해 갖고 있던 마약까지 삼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시 공립학교 학생 약 십오만 명이 집이 없는 상태로 집계돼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가운데 주요 스쿨버스 업체 간의 계약이 결렬되면서 학생들의 등하굣길이 마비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원입니다. 미 전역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독재적 국정 운영을 비판하는 No Kings 시위가 열렸습니다. 이번 시위는 워싱턴 디씨를 비롯해 오십 개 주 전역 약 이천육백 곳에서 열렸으며 전국적으로 약 칠백만 명이 참가한 것으로 추산됩니다. 시민들은 트럼프 대통령은 왕이 아니라고 외치면서 민주주의 수호를 외쳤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토요일 워싱턴을 비롯해 뉴욕, 로스앤젤레스, 시카고, 샌프란시스코 등 미 전역 주요 도시에서 No Kings 시위가 동시에 열렸습니다. 시위에 참여한 시민들은 왕, 독재, 잔인함에 반대한다는 등 저마다의 문구가 적힌 팻말을 들고 나와 이제는 우리가 독재자에 맞서야 할 때라고 외쳤습니다. 이는 트럼프 행정부의 권력 남용과 비민주적 통치 행태를 규탄하는 전국적인 시민 행동으로 진보 성향 단체 인디비저블과 무브온 등이 주도했습니다. 주최 측은 이날 시위 참가 인원을 약 칠백만 명으로 추산했습니다. 지난 유월 트럼프 대통령 생일 행사 때보다 이백만 명이 더 늘어난 규모입니다. 워싱턴 디씨 노동부 청사 앞에는 미국에는 왕도, 나치도, 파시스트도 없다는 문구의 피켓이 등장했으며 일부 참가자들은 왕관이나 동물 분장을 하고 거리 행진을 벌이며 시위를 축제처럼 진행했습니다. 주최 측은 이런 방식을 의도적인 희화화라며 폭력적 이미지 대신 풍자적 비판을 통해 평화적인 시위를 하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이민자야말로 미국을 위대하게 만든 사람들이라며 강경 이민 정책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또 의료복지 축소와 기후위기 무대응을 비판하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시위 현장에는 팔레스타인 생명도 소중하다는 피켓도 등장해 이스라엘 가자 분쟁에 대한 반전 메시지가 함께 울려 퍼졌습니다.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은 워싱턴 집회 연단에 올라 우리는 미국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왕관을 쓴 채 시위대를 향해 폭탄을 투하하는 합성 영상을 공유하며 나는 왕이 아니다라고 반박했습니다. 한편 같은 날 뉴저지 저지시티에서도 No Kings 연대 시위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앤디 김 연방 상원의원은 아이들과 함께 조용한 주말을 보내고 싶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라며 역사는 행동하는 이들에 의해 만들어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오늘뿐 아니라 내일도 다음 주도 그리고 뉴저지의 선거일까지 계속 나서달라고 시민들에게 호소했습니다.
But these are the times that we live in. And we have to do our part. But John Lewis said one more thing to me. He said, these moments of history, how they turn out is not predetermined. They're shaped and determined by those who step up.
No Kings 시위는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 이후 고조된 사회적 긴장 속에서 미국 내 민주주의의 향방을 둘러싼 국민적 우려와 경고의 메시지로 읽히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연방정부의 부분 폐쇄가 삼 주째 이어지는 가운데 백악관은 이번 주 안에 사태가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협상이 결렬될 경우 트럼프 행정부가 민주당을 압박하는 수위를 한층 더 높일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은지 기자입니다.
케빈 하셋 백악관 경제고문은 오늘 씨엔비씨 방송에 출연해 연방정부 폐쇄가 이번 주 중으로 종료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I think the Schumer shutdown is likely to end sometime this week.
하셋 고문은 만약 협상이 진전되지 않는다면 백악관이 민주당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오기 위한 보다 강력한 조치를 검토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연방정부는 현재 삼 주째 부분 폐쇄 상태로 상원에서의 예산안 협상은 여전히 교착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공화당은 현행 수준의 재정 지원을 재개하는 단기 예산안을 추진하고 있는 반면 민주당은 오바마 케어 연장 등 보건 관련 추가 지출을 요구하며 맞서고 있습니다. 하셋 고문은 이번 주말 예정된 No Kings 시위 등 정치적 부담 요인이 있는 만큼 민주당이 의도적으로 이번 주 안에 정부 재개 표결을 미루려는 움직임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셋 고문은 이어 현재 상황이 빠르게 개선될 가능성이 있다며 소위 슈머 정부 폐쇄는 이번 주 안에 끝날 가능성이 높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하셋 고문은 협상이 지연될 경우 러셀 보트 예산관리국장과 함께 민주당을 협상 테이블로 이끌기 위한 실질적 압박 방안을 검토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십칠 일 블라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회담 당시 돈바스 지역을 푸틴에게 넘기라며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회의 내내 고성과 거친 욕설을 쏟아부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는데요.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관계에서 한층 더 긴장된 모습이 전쟁의 향후 전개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십구 일 파이낸셜 타임스는 회담에 정통한 관계자들을 인용해 양국 정상 간 대화는 수차례 고성이 이어지는 언쟁으로 번졌다며 트럼프는 회의 내내 거친 욕설을 쏟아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지난 십칠 일 백악관의 탁자 위에 한 장의 종이가 내팽개쳐졌는데 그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에서 우크라이나 전선 지도를 던진 것으로 트럼프는 이 빨간 선은 뭐냐, 난 여기가 어딘지도 모른다며 젤렌스키에게 러시아의 요구를 수용하라고 강하게 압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트럼프의 불만은 젤렌스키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제시한 종전 조건을 거부한 것에 있었습니다. 그는 젤렌스키에게 당신은 전쟁에서 지고 있다. 푸틴이 원하면 당신을 파멸할 것이라고 말하며 돈바스 지역 전체를 러시아에게 넘기라고 강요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푸틴은 하루 전날 트럼프와의 전화통화에서 도네츠크 전체를 넘기라고 요구했고 대신 남부 전선의 일부를 우크라이나에 양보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이미 루한스크를 수중에 넣은 러시아로선 우크라이나가 통제 중인 도네츠크의 이십오 퍼센트 지역만 얻으면 돈바스 전체를 장악하게 됩니다. 십육 일 푸틴과 이 같은 내용의 통화를 한 직후 트럼프의 분위기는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 우크라이나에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 지원을 수차례 시사하며 푸틴을 압박해왔지만 십칠 일 회담에서는 그런 언급 없이 오히려 젤렌스키에게 압박하는 태도로 돌아선 것입니다. 이는 지난 이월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당신은 카드가 없다, 미국에 고맙다고 하지 않는다며 공개 면박을 준 상황과 유사하다는 지적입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 측은 러시아 요구 수용 강압설을 부인했고 젤렌스키 대통령 역시 이에 공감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트럼프 대통령이 현 상황에서의 협상이 최선이며 향후 회담 가능성을 시사했다고 밝히며 휴전 가능성을 열어뒀다고 평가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워싱턴주 교정국에서 탈주한 혐의를 받아 수배 중이던 사십 대 한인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체포 당시 그에게서는 마약과 위조 지폐, 가짜 신분증 등이 나왔는데 혐의를 피하려고 갖고 있던 마약까지 삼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워싱턴 지역 매체 졸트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팔 일 사십칠 세 조지 고범 김 씨는 텀워터 지역 선크레스트 아파트 단지 앞에 주차된 이천십일 년식 검정색 렉서스 세단 안에서 체포됐습니다. 텀워터 경찰국은 해당 지역에서 잇따라 범죄 신고가 접수돼 순찰을 하던 중 앞문이 열린 수상한 차량을 발견했습니다. 당시 차량 안에는 김 씨를 포함해 두 명의 남성이 타고 있었습니다. 경찰의 신원 확인 요청에 따라 김 씨는 신분증을 제시했으나 조회 결과 그의 외모가 신분증상 이름과 생년월일과 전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조사 결과 김 씨는 워싱턴주 교정국에서 발부한 중범죄 도주영장이 발부된, 즉 탈주 혐의의 수배를 받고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경찰은 김 씨의 체포 과정에서 메삼페타민 약 사 그램, 이십 달러짜리 위조 지폐 여러 장과 가짜 운전면허증, 구백 달러가 넘는 현금 등을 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차량 내부에서는 흡연 파이프와 마약 관련 물품으로 추정되는 증거물들도 발견됐습니다. 김 씨는 체포 당시 경찰관들에게 마약을 삼켰다고 진술해 인근 메디컬 센터에서 치료를 받은 뒤 서스턴 카운티 교정시설에 수감됐습니다. 김 씨는 마약 소지 및 판매 의도, 사칭, 위조, 허위 신분증 소지 등 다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김 씨는 과거에도 조직적인 사기 수법으로 고급 차량을 훔치다 체포된 전력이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구일 김 씨는 공범인 다니엘 최퓨이 씨와 함께 시애틀, 벨뷰, 커클랜드 등 워싱턴 주요 열두 개 이상 지역을 돌며 위조 서류를 이용해 마세라티와 포르쉐, 비엠더블유 등 십여 대의 고급 차량을 훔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이들이 손쉽게 고급 차량을 훔칠 수 있었던 까닭은 일당 중 한 명인 최 씨가 실제로 시애틀의 한 딜러에서 일한 전력이 있었기 때문인데, 경찰은 이들이 자동차 딜러를 방문해 최고급 승용차 구매 의사를 밝힌 뒤 가짜 신분증과 위조 서류를 건네고 딜러 직원들이 이를 검토하는 동안 시승을 하겠다며 차를 몰고 나가 도주하는 수법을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그들의 범죄 행각은 벨뷰의 한 캐딜락 딜러샵에서 그들의 행동을 의심한 한 직원이 최 씨가 제시한 신분증이 너무 두껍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경찰에 신고하면서 발각됐습니다. 당시 김 씨는 자동차 절도 및 절도 미수, 신분도용 혐의 등으로 기소됐고 최 씨는 열두 건 이상의 혐의를 받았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욕시 공립학교 학생 십오만 명 이상이 집이 없는 상태로 생활하고 있는 가운데 이들 중 상당수가 이용하는 스쿨버스 운행이 중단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시교육청과 주요 버스업체 간의 계약이 결렬되면서 학생들의 등하굣길이 마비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비영리단체 뉴욕 아동 옹호단체는 지난 학년도 동안 뉴욕시 공립학교 학생 가운데 십오만 사천여 명이 안정적인 주거지가 없는 무주택 상태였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단체는 이 같은 수치는 역대 최고치로 지난 십 년 연속 뉴욕시 공립교 재학생 십만 명 이상이 안정적인 거처 없이 지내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 중 대부분은 가족과 함께 쉘터나 다른 가정의 거실 또는 지하실 등 여러 사람과 공동으로 사용하는 주거 공간에서 잠을 청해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역별로는 브롱스의 무주택 학생 비율이 가장 높았고 그 뒤를 맨해튼이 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주거지뿐 아니라 등하굣길 스쿨버스 탑승마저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뉴욕포스트에 따르면 로건, 트랜스포테이션 코프, 컨솔리데이티드, 파이어니어 트랜스포테이션 등 네 개 주요 스쿨버스 업체가 오는 십일월부터 운행을 전면 중단할 계획입니다. 이들 업체는 주 노동국의 계약 종료 통보와 함께 스쿨버스 회사 노조원 만 이천 명 해고 계획을 통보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근로조정 및 재훈련 통지법에 따른 절차입니다. 업체들은 뉴욕주와의 장기 계약이 부재한 상태에서 버스 구매나 임대를 지속할 수 없다며 시월 삼십일일부로 서비스 종료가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뉴욕시 교육정책 패널은 제안된 오 년 계약안이 직원 보호 조항을 충분히 반영하지 않았다며 승인을 보류했습니다. 교육정책 패널 의장 그레고리 포크너는 당국과의 계약 문제를 이유로 학생들, 특히 장애 학생들의 통학을 볼모로 협상하려는 행위는 매우 무책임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은 학생들의 안전한 등하굣길 확보가 최우선이라며 오 년 계약 연장을 지지하고 있으며 모든 당사자들이 신속히 합의에 이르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가수 소유가 미국 델타 항공 이용 중 인종차별을 당했다고 토로한 가운데 그가 만취 상태였다는 목격담이 나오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뉴욕 스케줄을 마치고 경유로 애틀랜타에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다는 소유는 너무 피곤한 상태에서 식사 시간을 확인하려고 한국인 승무원을 요청했을 뿐인데 사무장이 자신을 문제 있는 승객처럼 대했고 갑자기 시큐리티까지 불렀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열다섯 시간이 넘는 비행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며 비행 내내 차가운 시선과 태도를 견뎌야 했고 깊은 상처로 남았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소유와 같은 비행기를 탔다는 한 네티즌은 소유가 만취 상태에서 본인이 피곤하다고 식사를 하지 않겠다고 했으며 취한 상태에서 비행기를 타면 안 된다고 직원들이 하는 말도 들었다고 썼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억울하다, 인종차별이다라고 하면 안 된다고 지적하면서 한국인으로서 또 팬으로서 너무 창피했다, 승무원들한테도 너무 민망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사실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해당 글로 소유는 논란에 휩싸였고 해당 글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소유는 이후 입장문을 통해 탑승 전 라운지에서 식사와 함께 제공되는 주류를 소량으로 음용했을 뿐이라며 탑승 과정에서도 어떠한 제재나 문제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국행 비행기이기에 한국어가 가능한 승무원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화장실로 이동하던 중에도 카트 서비스에 나선 승무원을 비켜줬는데 오히려 이곳에서 당장 나가라며 고압적인 태도를 보이는 등 묘한 상황이 계속 연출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보상이나 폭로를 위해 쓴 글이 아닌 누구도 나와 같은 일을 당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용기를 낸 것이라며 이번 일로 불편했던 승객분들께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절도범들이 나무를 타고 콘도 이 층까지 침입해 귀중품을 훔쳐간 사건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지난달 육 일 피해를 입은 한인 최모 씨는 옆집도 세 달 전 동일한 수법으로 피해를 봤다며 타운 내 주택 침입 절도 사건의 심각성을 내비쳤습니다. 최 씨에 따르면 침입한 절도범들은 거실에만 설치된 씨씨티비부터 끄는 치밀함을 보였으며 이후 명품 가방들과 롤렉스 시계, 결혼 예물 등 고가의 물품 약 육만 달러 상당을 훔쳐 도주했습니다. 엘에이피디 올림픽 경찰서 통계에 따르면 주택 침입 절도는 지난 사 개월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최근 한인마트 주차장에서도 주의가 분산된 여성들을 주 타겟으로 핸드백 등 귀중품을 훔쳐가는 강절도가 기승을 부리면서 한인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조셉 윤 주한 미국 대사 대리가 오는 이십사 일 이임합니다. 주한 미국 대사관은 오늘 미 국무부는 윤 대사 대리가 지속적이고 철통 같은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미국의 이익을 증진시키기 위해 보여준 리더십과 헌신에 깊이 감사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일월 미 국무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등으로 한국 정국이 혼란스러웠던 점을 감안해 외교 경험이 풍부한 윤 전 대북정책특별대표를 대사 대리로 급히 임명했습니다. 그는 부임 이후 한국 내 정세를 워싱턴에 보고하고 한미 간 외교 현안을 조율하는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윤 대사대리가 자리에서 물러남에 따라 케빈 김 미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부차관보가 후임 대사대리로 부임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김 부차관보는 한국계로 트럼프 일기 행정부 당시 국무부 대북정책특별대표실 선임 고문으로 근무하며 스티븐 비건 대표를 보좌해 싱가폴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실무를 담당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이후 공화당 빌 해거티 상원의원의 보좌관을 거쳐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한반도와 일본 문제를 총괄하는 동아시아 태평양 부차관보로 복귀했습니다. 외교가에선 김 부차관보의 부임이 단순한 인사교체를 넘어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대화 복원 의지를 시사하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달 말 경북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어서 김 부차관보가 새 대사대리로 부임하면 향후 트럼프 김정은 간 비공식 접촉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맨해튼 펜스테이션 출근 시간대 계단 밑에서 담요에 쌓여진 신생아가 발견돼 경찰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은 익명의 제보를 통해 경찰에 신고됐습니다. 아기가 발견된 이 계단은 일, 이, 삼 호선 기차 플랫폼으로 이어지는 곳이었습니다. 다행히 아기는 의식과 반응이 있었고 경찰이 인근 병원으로 이송했으며 현재 상태는 안정적으로 보고됐습니다. 뉴욕시 교통공사는 이 사건을 삼십사 번가의 기적이라고 표현하며 소방국과 경찰국의 신속 대응에 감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경찰은 역내 씨씨티비 영상을 검토 중으로 아기를 유기한 인물과 그 범행 원인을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 나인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